시너지 컬렉터 시컬이야. 드디어 기다리던 2차 각성 업데이트랑 추석 연휴 업데이트가 동시에 진행이 됐죠. 2차 각성 업데이트는 할 말이 되게 많기 때문에 이후에 하는 걸로 하고, 우선 추석 연휴 업데이트 뭐가 됐는지부터 봐봅시다. 이벤트 창 들어가면은 우선 2차 각성이 바로 나오네. 2차 각성 1회를 성공하면 이 8비트 모자 아바타를 줍니다. 검신, 다크로드, 블러드 이블, 인다라천. <laughs> 아, 인다라천 생각보다 괜찮은데? 머리 스타일 벌써 모히칸이잖아. 이거 눈에 확 띄는데? 이거 가지고 싶다. 다른 캐릭터들도 봐볼까? 격투가, 염제 페올수와 넷마죠. 카이저가 스커인가? 아, 그러네. 스커네, 카이저가. 둘 다 별론데? 거너, 레이븐, 레인저, 디스트로이어. 이 친구가 런처인가요? 프라임, 애가 메카닉인가? 커맨더, 애가 제너럴이고, 거너류도 다 별론데? 법사류, 오버마인드, 엘마, 아슈타르테. 아슈타르테가 뭐야? 배틀메이지야? 아, 지니워즈, 마도학자, 헤카테, 인챈트리스. 헤카테 이 친구는 눈에다가 이거 그거 뭐냐, 일진 언니들이 붙이는 안대 끼운 거 아니야? <laughs> 한쪽 눈이 안 보이잖아 이거. <laughs> 아, 양쪽 두 눈 다 떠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일부러 한쪽 눈이 안 보이는 게 컨셉인가? 프리스트, 세인트가 크루고 저스티스가 인파이터인가요? 맞죠? 남크루도 생각보다 별론데? 이 친구는 눈썹이 없는데? 세인트 이 친구 크루세이더 이거 성직자 되면서 눈썹을 밀어버렸는데? 오, 여거는 크림슨 로즈, 레인저, 뭐야? 스톰 트루퍼, 런처인가요? 여런처? 스톰 트루퍼? 와, 나 처음 본다. 뭐 이렇게 어려워? <laughs> 여기검사, 마제스티, 소드마스터, 네메시스, 암제, 디어사이드가 검만가? 여기검사류들도 그렇게 막 눈에 띄는 건 없는데? 마창사, 워로드, 에레보스, 아, 패스. 여프리스트, 세라핌, 인페르노, 천선낭랑. 천성낭랑 좀 괜찮다. 이 친구 아주 그냥 머리에다가 이것저것 화려한 거 다 꽂아놨네. 확실히 중국 마케팅이라 그런지 다 빨간색이야. 중국인들 빨간색 좋아하잖아. <laughs> 머리 꽂는 꽃까지 빨간색이네. 리디머. 리디머는 뭐죠? 리디머는 또 처음 들어봤다. 이그제큐터는 또 뭐죠? 아, 이 친구도 처음 봤는데? 아, 나 처음 보는 애들이 너무 많은데? 어렵다. 워리어, 테라치프, 트라이브윙. 오, 트라이브윙은 살짝 좀 괜찮고 테라치프는 사자갈기네. 1970년대인가요? 사자머리 유행할 때 딱 그 머리 스타일이다. 개인적으로 귀검사에서 인다라천이 진짜 압도적인 것 같아. 아, 얼굴색까지 봐봐. 얼굴색까지 창백해졌어. 코디만 잘하면은 생각보다 괜찮은 코디 될 것 같은데? 그리고 또 뭐 있나? 추석 연휴맞이 보름달 토끼의 선물. 이거는 그냥 추석 체크하면 주는 거죠. 근데 여기 보면 보름달 토끼가 좀 더 챙겨줄지 몰라. 이게 수령을 할 때 몇몇 분들만 개수를 많이 주더라고. 여기 20개라고 쓰여져 있잖아. 일반인들한테는 20개를 주는데 어떤 특정한 사람한테는 랜덤으로 진짜 많이 줘. 많이 받았어 라고 올라온 글들을 좀 많이 봤어요. 보름달 토끼 비밀 레시피, 이것도 이제 던전 돌아가지고 나오는 재료들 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되죠. 원래 이거 보면은 제작 레시피가 따로 나오던데 여기 제작 레시피가 따로 안 나오네? 아, 딱 이거 두 개밖에 못 만들어? 아, 그렇구나. 그래서 레시피가 없구나. 화산파 제자 절찰리 모집 중. 이거 결국 다시 하는구나.
<laughs> 뉴비들이 이제 막 들어왔는데 사도 안톤이랑 강림 사도 안톤을 돌기가 어려워서 제자 이벤트를 다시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. 한가위 특별전 왜 굳이 꾸역꾸역 내는 거냐고. 클론레어 아바타 보따리, 클래식 무기 아바타 보따리, 속성 강화 엠블럼 보따리, 장화 강비 재료 보따리. 이번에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는 아무래도 이런 아이템들이 뭘 사야 되지라고 고민을 많이 할 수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속성 강화 엠블렘 이거 딱 하나 추천합니다. 나머지는 노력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인데 이 속성 강화 엠블렘은 8레벨짜리를 구하기가 진짜 어렵거든요. 제가 지난번 추석 때 이걸 안 샀더니 여전히 8레벨을 못 찍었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거 하나 정도는 살만하다. 한가위 돈 받아서 맛있는 거 사 드세요. 아, 그리고 여기 아이템 칸 보면은 장비 성장 재료 지원 키트 이거 무료로 한 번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꼭꼭 구매해주세요 이거. 이외 추가로 업데이트된 건 없어 보이지? 기본적으로 2차 각성 이벤트랑 가장 눈에 띄는 건 이 한가위 특별전밖에 눈에 안 띄네요. 굳이 한가위 특별전 이거를 이렇게 비싼 금액에 낼 필요가 있을까? 안 그래도 지금 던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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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냐 왜 이러냐 왜 이러냐 하고 있는데 조금 저렴하게 내던지 한 50% 할인, 아니면은 무료로 몇 개를 더 주던지. 내가 너무 공짜 마인드인가?